자, 이 책 제가 근데 이 책을 사실 필요는 없어요. 뭐 제가 여러 번 지금 읽고 있습니다만 이 책을 굳이 사지 않으셔도 제가 다 이렇게 워드로 정리해가지고 올려드릴 거예요. 내용들. 그러니까 읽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일부분만 한번 좀 읽어드려 볼게요. 자, 스티븐 R. 건드리 박사님이 쓰신 책이고요. 자, 서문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 책을 쓰는 동안 내가 이전에 쓴 모든 책에서 미셸이라고 밝힌 이 여성은 106번째 생일을 2주 남기고 평화롭게 세상을 떠났다. 그녀를 처음 만난 때는 내가 로마린다 대학교에서 캘리포니아 팜스프링으로 병원을 옮긴 직후였다. 우아하게 정장을 차려입고 진료실로 들어선 그녀는 늘씬한 몸에 풍성한 머리숱이 아름답게 빛났다. 나는 그녀가 65세 전후일 것이라 생각했다. 하지만 차트를 넘겨본 순간 손이 떨리기 시작했다. 65세라는 말은 잊어도 좋다. 그녀는 75세, 85세 아니고 장장 90대였다. 7cm 힐을 신고 내 앞에 서 있는 여성은 차트에서 본 숫자를 믿기 힘들 정도로 젊어 보였다. 자, 이분이 그럼 왜 이렇게 건강했는가? 이분은 그녀는 70여 년 전, 그러니까 20세 때 영양에 관한 정보를 알려준 사람이 있었다고 했다. 가이에로드 하우저라는 영양학자로 그녀는 평생 그의 조언을 철저히 실천하며 살아왔다고 했다. 결혼한 후로도 그녀의 남편들이 미쳤다고 말할 정도로 하우저가 말한 식이요법을 철저히 따랐다. 흥미로운 건 그녀의 두 남편은 먼저 세상을 떠났고 그중 한 명은 의사였다. 그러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오래 살면 남편 두 명 정도는 만나볼 수 있다. 네, 이런 거 하나 이제 체크해 두시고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비밀을 밝히기 위해서 30억 년 전으로 여행을 떠납니다. 한번 읽어드려 볼게요. 지구상에 식물이 존재하기도 전인 약 30억 년 전으로 여행을 떠나보자. 우리는 이제 지구상에 박테리아와 단세포 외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 곳에 도착했어요. 박테리아와 단세포 생물은 산소 없이도 자라고 분열할 수 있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 산소는 종종 단세포 생물에 매우 치명적이다. 이 생물들은 우리가 유독가스로 알고 있는 황화수소 속에서도 살아남는다. 하지만 언젠가부터 대기 중에 특별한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다. 산소 수치가 조금씩 오르고 있었던 것이다. 박테리아는 산소가 없는 조건에서는 생육하는 성질인 혐기성 환경에서 진화했으므로 산소는 오히려 그들에게 치명적인 존재였다. 갑자기 세상이 위험한 곳으로 변화된 것이다.
원핵 생물에 속하는 박테리아는 모든 생명체와 마찬가지로 다음 세대에 DNA를 물려줘야 하는 생물학적 의무가 있으므로 적대적으로 변한 새로운 환경에서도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아주 영리한 계획을 세웠다. 이들은 다른 단세포 생물 속으로 들어가 지구의 모든 생명체를 급격히 변화시킬 거래를 시작했다. 즉 박테리아는 음식과 보호막이 되어줄 안정된 집을 제공받는 대가로 그 집의 주인인 숙주세포가 기능하고 생존하는 데 연료가 되어줄 더 많은 에너지를 제공했다. 그 합의로 인해 조류, 균류, 식물, 그리고 당신과 나를 포함한 모든 동물의 세포를 구성하는 진화세포인 진핵세포가 생겨났다. 자, 그러면 요거까지 좀 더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자, 그럼 이 박테리아가 지구의 산소를 피해 안전하게 살아남기 위해 사실상 모든 동물들 속으로 들어왔다면 이상한 말 같은가? 내친 김에 더 이상한 말을 좀 더 해볼게요. 우리 뱃속에 사는 박테리아는 바깥 상황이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 그들과 친척 관계인 우리의 세포 속 미토콘드리아와 긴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우리의 몸은 박테리아가 살아가는 집이기 때문에 우리의 운명은 그 박테리아들의 운명에 달려있다. 하지만 이 사실을 처음부터 받아들이기는 쉽지 않을 것이다. 중요한 것은 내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나는 실제의 내가 아니다. 진짜 나라는 존재는 그 모든 박테리아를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다. 사실 내 몸을 이루는 세포의 90%는 인간 세포가 아니다. 나머지 90%는 우리 몸 안팎에 사는 박테리아와 바이러스, 곰팡이, 기생충의 세포로서 일반적으로는 미생물군 유전체라고 불린다. 일단 여기까지 읽었습니다. 제가